안녕하세요. 미라쥬렌트 강서원기사. 오늘은 부천에서 오신 분입니다. 평소에는 오토바이 경력이 없습니다. 얼마 전에 스쿠터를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어떤 거 샀어요? 여쭤보니까 혼다 피씨에스 구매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끝나고 투잡으로 뭐 배민이랑 쿠팡이랑 하시려고 보험까지 다 들어놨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토바이를 막상 타시려고 하니까 뭐 스쿠터는 연습할 데가 없고 아무래도 처음에는 조금 위험하다 보니까 오늘 오셔가지고 두 시간 연습을 신청하셨습니다. 이제 기초 연습 끝나고 지금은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아까보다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저 정도면은 이제 도로 나가서 당장 일을 시작해도 됩니다. 여기 분은 이제 광명에서 오신 분입니다. 평소에는 오토바이 경력이 없습니다. 근데 동남아 여행을 장기간 가시는데 아무래도 동남아에서는 오토바이가 필요하다 보니까 동남아에서 대여를 하기 전에 미리 와서 연습을 하시고 갔다가 라오스 갔다가 태국 갔다가 필리핀 갔다가 장기간 이 여행을 간대요. 부럽습니다. 저도 여행 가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요. 두 분 다 이제 처음인데 잘 타시네요.